안녕하십니까. 한범덕TV 한범덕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2차 대전 나치의 만행이 최고조로 이뤘을 때의 이야기로 저항의 전염병이다, 이런 주제로 이 이야기를 듣고 한번 생각을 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때는 2차 대전 최고조에 이른 1943년 9월 28일, 이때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의 소위 노동당사에서 많은 덴마크 지도자들이 모인 속에 나치스의 그 수뇌부가 지령을 내렸답니다. 곧 덴마크 내에 있는 유대인들 6천 명을 색출해서 이 사람들을 수용소에 이송시키겠다. 유대인 색출해서 이동시키는데 덴마크 정부가 협조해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는 것. 9월 28일입니다. 이 지령 소식이 알려지자 9월 30일 날 덴마크의 수만 명의 평범한 시민들, 이발사, 바텐더, 건축업자, 사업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일심동체가 돼서 유대인들에게 경고를 한 거죠. 도망가라. 그 결과 유대인들이 99%가 살아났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나치스가 덴마크 수뇌부에게 지시를 내렸는데 사흘 만에 어떻게 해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느냐. 그 이후에 많은 역사학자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 사실 어떤 면에서는 나치가 전략적으로 덴마크를 조금 다르게 했다는 겁니다. 다른 이웃나라 네덜란드 이런 데는 강하게 했는데 나치가 유럽의 다른 나라들하고 정부하고는 그래도 협력 관계는 유지하는 것으로 표면적으로 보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나치와 덴마크 정부 간에 표면적으로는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인상을 보여준 그런 전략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네덜란드보다 유대인들을 살렸다는 거죠. 그러면 덴마크에 점령하던 나치스는 연약한, 유약한 사람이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람도 또 역시 강한 나치 정신에 들어간 무자비한 사람이었는데, 이때 덴마크 사람들은 교회, 대학, 회사, 왕실까지도 모두 유대인 이송을 조직적으로 반대를 했던 거죠. 탈출 경로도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중앙조직의 지시를 받고 있는 게 아니라 지역 전체가 자체적으로 일심동체가 돼서 자기들 루트를 만들고, 그래서 부자, 가난한 사람, 젊은이, 노인 할 거 없이 모두가 지금 행동할 때다. 유대인 우리 동포다. 덴마크라는 나라 안에 있는 똑같은 우리 국민이다라는 인식이 강한 것이죠. 그래서 덴마크 내 유대인들이 도망갈 때 이걸 거부한 지역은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디를 가도 이 난민을 받아준 거예요. 심지어 덴마크 경찰도 유대인들을 보호를 해주었전정 이들에게 나치를 남겨주는 이런 건 안 했다는 겁니다. 덴마크의 신문 단스크 마네드 포스트라는 지에서 우리 덴마크인은 헌법을 엿바꿔 먹지 않는다. 시민의 평등권에 관해서라면 모든 국민이라면 우리는 그 가치를 지킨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독일의 강력한 인종차별과 덴마크의 온건한 인본정신, 오로지 존재하는 것은 덴마크 국민뿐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7,000명 이상의 유대인이 살아남은 것이죠. 6,000명 이상은 잡아서 수용소로 남겨라 하는 것들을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암흑의 시기에 작지만 용기는 환하게 빛난 것이죠. 인류가 용기의 승리라는 찬사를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런 인본주의는 실천이 될 수 있다. 이것은 이루어질 수 있다. 실제로 이루어졌기에 이런 신화는 성립했던 겁니다. 유대인 추방이 규모를 보면 각국의 협력 정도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덴마크에 있었던 독일군도 소위 파리의 블러드하운드, 피에 굶주린 사냥개 같은 베르너 베스트라는 독일군 사령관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 덴마크인들의 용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없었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2차 대전 전후 아르헨티나에서 잡혀온 유대인 학살범 아이히만의 재판을 본 20세기 철학자 한나 아렌트 자체가 이 사건을 보고 나치가 원주민 저항에 공개적으로 부딪혔고 그 결과 마음을 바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덴마크의 단단한 것은 햇볕에 버터가 녹듯이 독일의 나치 그 강한 저항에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 저는 그 수만의 덴마크 국민들이 보여준 저항의식은 오늘날 이것은 살아 생생히 숨쉬는 인류애의 승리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브레그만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